규제 합리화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강조하셨으니까 규제에 관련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실질적으로 규제조정실이나 규개위에서는 신설 강화하는 것은 규제로 봐가지고 심사를 하고 있지만 폐지되거나 완화되는 것은 비규제로 정리돼가지고 이분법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아예 심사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한 번은 이거에 대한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규제개혁위원회가 행정규제법, 그 다음에 규제개혁위원회의 역할 등에 대해서 법과 제도를 바꿔서 실제로 우리 국민들의 생명 안전 규제에 대해서 어떠한 것이 완화됐는데 다시 복원이 돼야 되고 어떤 규제는 다시 신설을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받았을 때 규제는 나쁜 거다. 이래서 풀어야 된다. 이런 관념이 있었기 때문에 규제 신설하고 확장하는 거에 대한 방점이 찍혀서 이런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그런데 세계적인 흐름 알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대한 산업안전 규제는 가-, 강화하되 경제적 규제는, 불합리한 규제는 없애자. 이 논리가 정확하게 만들어져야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법과 제도 제대로 보완하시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